그래, 7시까지만 도착을 하자.
7시 돼도 화내. 8시까지 화나더라, 요즘에.
근데 씻고 밥 먹고 하면 술 먹는 시간이 별로 안,
야, 식당이 빨리 닫는다며.
약간 먹고 씻자, 야, 먹고.
<laughs> 씻을 수 있을까?
그래야 되고.
<laughs> 씻을 수 있을까?
어? 아, 먼저 먹는 게 낫지 않겠어? 뭐.
아, 상관은 없는데 니들이 그냥 술 똑 따갖고 누울까봐.
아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아니, 그 정도로 취하게 안 먹어, 오늘은.
어. 그 정현이나 그렇지, 뭐.
응.
그래, 종현이 먹어도 돼.
네가 그렇잖아, 네가.
아, 정현 너 먹어도 되지.
내가 많이 먹으면 니네 잠을 못 잘 거야.
많이 안 먹어도 잠 못 잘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삼척이야?
묵호항. <clears throat>
묵호항.
동해, 동해, 동해.
아, 동해야?
음.
서해는 아니야.
야, 많이 안 온 것 같아. 어?
묵호항, 여기.
약간 영덕 쪽에, 거기 어디야?
어.
어, 그러게.
울진 쪽이랑 약간 비슷하지, 거기. 무슨 항이지?
어.
영덕 대게 파는데 거기랑 느낌 비슷한데?
어, 그러니까, 어.
묵호항은 문어야. 이거 낙지야? 아, 문어겠지? 낙지는 아니지? <laughs> 나 좀 지으려면 크게 좀 하지. 문어를 왜 이렇게 코딱지만 하게.
아, 요런 데서 회랑, 그지, 선동아.
그렇지. 아, 죽이지.
<laughs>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파라솔 딱 펴놓고.
아, 옥계. 옥계다, 옥계. 덕만아, 여기야, 옥계야.
응.
아, 저기 위에 왼쪽에 보이네.
음.
오토바이는 안 보인다.
<laughs>
내가 눈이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보이는데.
가운데 비닐봉투 주의.
저렇게 낮은데 저런 데는 갈만 하겠더라고, 그래. 여기 화재가 나가지고 다 날라갔던 데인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 호텔 이거.
아, 이거?
이 호텔 바로 뒤에까지 다 탔잖아.
아유.
아, 그래?
이 왼쪽에 이거, 어. 저 호텔에서 한번 자본 적 있는데.
옥계해변 여긴 언젠가 내가 온다, 다시. 저기 올라간다. 2번까지는 내가 올라간다. 이거 끌고. <laughs> 이 차다. 이 차가 들어간다.
아,
야, 사람은 거의 없네. 오케이.
아,
헌화로.
<laughs> 야,
손 들어준 사람이 많구만. <laughs> 아, 낚시꾼주의.
야, 저렇게 내려가네.
사다리.
아, 사다리로 해가지고.
아, 그리고 되게 높다.
어, 어.
천천히, 천천히 해변 구경하고 가자고.
언제 또 오겠어?
그러게, 여기 좋은 길이잖아, 여기.
어, 헌화로.
어.
나는 왜 울진이랑 똑같은 거 같냐?
<laughs>
비슷하지, 거기랑.
그치.
그러니까.
어, 물이 좀 막네.
선동이 너 최근에 여기로 지나갔어?
어, 여기 왔었어.
아,
속초 갔다가 올 때 이쪽으로 내려왔어.
어, 아.
어,
해변도로로 해서 쭉 달렸구나.
음.
가운데 맨홀. 커피집은 아직도 있나, 여기? 그 커피 트럭. 그 트럭도 10년 지났는데. 그 코너, 브레이크. 앞에 자전거 주의, 천천히. 자전거가 근데 특이하다?
어, 앞에 애기 태웠나?
앞에, 앞에.
아니야, 2인 1조야.
사람, 사람, 사람.
2인 1조인데,
그러니까 앞에 애기 탔나봐, 애기.
아, 그러네. 아니, 한 사람인데?
아, 어른들 둘이야?
어, 같이 부르는구나.
<laughs> 야, 신기하다.
저거 괜찮네. <laughs> 비싸겠다.
어,
어이쿠, 맨홀.
야, 요런 데에도 물고기 잡힐까?
어, 잡힐 것 같은데?
있지 않을까?
어, 있게 생겼는데?
그지? 소초랑 막, 아, 또 낚시도 땡긴다.
어. 그런데, 야, 내항에 저렇게 막 물풀 많아가지고 물고기 많을 것 같은데?
낚시 땡겨. 어, 어.
대신 대물은 없겠지.
잔챙이들.
여기가 주민진인가? 아, 정동진?
어, 정동진.
정동진.
정동진이구나. 어, 여기도 바람 차다.
바람 많이 부네. 어, 여기 원래 군함 있지 않았나? 치웠나 보네?
어, 그러네. 잠수함 있는 데 있겠네.
음,
저기 있네, 군함.
음. 아, 저거 말고, 잠수함 말고 군함 있었어.
저거는, 저거는
어.
북한 애들이 침투했을 때 타고 온 거 아니야.
음,
무장공비.
그치.
아, 왜 이렇게 겨가는겨? 아,
그러게 말이요.
아, 참. 속상해, 그지?
<laughs> 아우, 저런 커플한테 손 흔들어주기가 쉽네. 아.
아, 손 흔들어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인사, 그냥 깜짝 놀라면서 인사하는데?
<laughs>
내가 손 흔들으니까.
아, 흔들었어?
그래?
어? 어, 흔들었어.
<laughs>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응.
어, 심하려.
어,
어, 알았어.
나도.
어,
한가로운데, 어.
저 새끼들 뭐 하는 거야? 응? 아, 저 새끼들.
어, 아, 비 오면 가도
이보라서?
아, 그러니까, 멍청이, 뭔가 모르는 사람들이 또 있어.
될 거 아니야. 아, 미친. <laughs>
아, 진짜 참, 안쓰럽다, 안쓰러워, 진짜.
가야 된다는 걸 몰라, 비보호는.
나는 카니발이 잘못한 줄 알고, 저희 카니발 저희 개새끼 막 이러고 <laughs>
<laughs> 아, 또 오해했네. 어? 운전 잘하고 있는 카니발에서. <laughs>
그 앞에 있는 애인데.
어.
어떻게 얼마 남았어?
한 40분은 더 가야 돼.
아, 그래?
오줌 한번 싸워자.
일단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어.
어디 오줌 한번 싸러 가자, 있으면.
어.
그래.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아.
<laughs> 출발. <laughs> 나이 먹었다는 거지? <laughs>
뭘 봐, 이 새끼야.
오빠.
<laughs> 나 불 그때 심하게 났더라, 보니까.
어디? 여기?
경포대. 어, 어.
경포대? 어디 났지, 근데 불이?
경포대 바로 옆에 다 불났어.
그 경포 호수
나무?
어,
위에.
나무 같은데?
경포호수 옆쪽으로, 바로 뭐.
그 옆에 조그만 산 있는 거.
아,
여기도 참 올 때마다 느끼는데 특이해.
뭐가?
여기 이런 데가 안면도보다 더 특이한 것 같아. 서해안보다 더 서해안 같아, 이쪽이.
동해안은 물이 깨끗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는. 서해안은 너무, 탁해가지고.
그치. 참 여기도 참 건물은 잘 졌어. <laughs>
세인트 잔스 호텔이야? 야, 색깔을 아주, 저희,
<laughs>
저지랄하다가 사이드 박스에 쳤으면 저거, 대가리 깨져서 죽었을 텐데, 저거. 아, 이게 뭔 냄새냐?
담배 냄새? <laughs>
아닌데? 아, 뭔가 문어발 굽는 냄새?
뭔가 좀 먹을 만한 거 냄새야.
<laughs> 아우, 씨발, 담배 냄새 났다, 갑자기. 아우. 야, 나 옛날에 여기서 발가락으로 조개 엄청 많이 잡았는데, 여기서.
조개?
여기 뭐 커피 이런 걸로 뜨기 전에, 여기 와가지고, 물속에 들어가서 조금 추웠을 때였거든?
어, 어,
한 5월 말쯤?
어, 어,
발가락으로 막, 이렇게 모래를 이렇게 뒤적뒤적하면 조개 엄청 많아.
어. 그래?
비단조개인가, 그거.
아,
여기 옛날에도 차대기에 했는데, 그나마 넓혔는데도, 다 그래도
그렇지.
화장실 35m.
이렇게, 이제는 다 단속했었는데, 이제는 돼도 되나 보네.
화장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있다, 화장실 있다, 화장실.
야, 왼쪽에 불난 거 봐, 불난 거.
저가 죽네.
야, 심각하네.
와.
불난 거 아니야?
앞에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
야, 거의 전쟁인데? 어떻게 걔만 탔어, 근데?
야, 여기도 불탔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도 있네.
아, 그러네.
어. 왼쪽, 씨.
와, 씨. 맞다.
아, 안타깝다.
와. 전쟁터네, 완전. 어우. 뒤에도 다 착살났네.
오늘은 딱 여기까지 달리는 게 좋겠다. 이제 추워지네, 진짜.
그렇지. 해지면 추워져. 아, 신호꺼 먹었어, 동만이.
봤어?
어.
한 번씩 해줘야지.
아까도 했잖아.
내가 두 번씩 해줘야지, 하루에.
아, 그래.
왼쪽 손에 아구가 아파서 그래.
<laughs> 정말 안 춥냐?
어.
대단한데?
상남자요. <laughs> 상남자요, 상남자.
야, 이게 자전거 도로인데 저렇게 다 차를 대는 거네.
그러네.
동해안이 좀 그래. 동해안이 자전거 도로가 최악이야.
여기는 이렇게 여자들끼리 많이 오네.
<laughs>
젊은이들.
종현이 좀 해줘, 빨리. 참 드라마 하나 때문에. 저 별것도 아닌 게.
아, 여기 그 도깨비.
뭐가? 왜? 이거 뭐 유명한데요?
유명하지.
도깨비 촬영 한대.
쟤네들, 젊은 애들 저 있는 거?
여기 보이잖아, 이거. <laughs>
아, 저거요? 이거? SNS 올리려고? 야, 저 할머니 봤어? 손 흔드는 거?
아, 그래?
난 못 봤다.
응? 뭐, 어?
난 못 봤어.
봤어.
이게 니네한테 흔든 거야.
아, 그래?
그래.
어. 막 미친 사람처럼 막 흔든 다음에 따봉을 막 날렸는데?
<laughs> 아, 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러면.
나중에? 어. 난 그냥 이렇게 인사했어.
우린 직진 양쪽에 차 주의하고.
쟤 지금 주차할 데를 찾고 있나 봐.
주차하려고 이렇게까지 몰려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리버리 되는 거지.
주차할 자리가 이렇게나 많은데.
야, 여기 이런데, 여기 먹는 데 아니야, 오른쪽?
좋다. 이런 데. 아니, 그냥 가게 같은데?
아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네. 테이블이 없네.
이제 인내심이 바닥에 날라고 그런다, 이제. <laughs> 거의 다 왔으니까 지금 내가 참는 거지. 500m만 가면 되니까.
그래서 돈 잘 버는 애, 좋은 차 타본 애들은 저렇더라.
응.
남을 별로 신경 안 써.
응.
와, 이건 진짜 오징어 저기다 말려놨네. 저건 진짜다. 저 러시아산 이런 거 아니고 진짜 국산이다 그럼.
요거? 885?
여기도, 여기.
아, 개 같아서 진짜 씨. 여기도 횟집이고 위에 민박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네. 횟집이 1층이 이렇게 가정집같이 생겼냐?
응.
아, 그래 무사히 와서 다행이야. 아까 진짜 안개 꼈을 때는 와, 씨, 진짜 너무 시끄럽고 있어.
아니, 원태는 맥주.
맥주 한 잔만
맥주 하나 먹으면 됐어. 소주 먹이려고 그래요.
그래, 소주도 한 잔만 먹자. 소주 한 잔 먹고.
소주 한 병 반. 기분 좋으면 두 병. 아, 근데 두 병 내가 지장이 있어.
나도 한 병 반.
성완초중.
성완중이야? 어. 성완중인지 몰랐네.
고생들 했다.
성완중 맞지?
나는 다 학교 났어.
재한이 성완중이잖아.
야, 다음에 언제 놀러 가냐. 근데 이제 더워서 못 갈 것 같아, 내 생각에.
더워서?
못 끊으셔. 좋아요. 아, 순서대로. 아, 감사합니다. 네. 다 자연산이래.
히라시 처음 들어봤어.
자연산이래.
처음 듣는데? 언제 먹는 거지?
내일 복귀는 어떻게 돼?
한계령 들렸다 집으로 간다.
한계령 가?
9시 출발.
9시.
야, 그럼 너무 일찍 도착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집에?
뭐 밤에 도착하고 그런 거 아니야?
6시나 7시에 도착이야.
아니야, 뭐 너무 일찍이야. 난 5시 도착했으면 좋겠구만, 집에.
놀러 갔다 와서 다친 거야.
아, 그거야? 그 물린 거?
어, 그렇지.
존나 심하네.
세게 물렸지. 종현아,
아니, 물린 게 아니고
담배 타임이야?
어.
다 같이 가야지 뭐. 야, 너 이거 전화하고 있어.
나 자리 시키는 거야?
종현이 같다.
<laughs> 나 아니야. 나 계속 들려, 소리.
조심해.
씨, 빡세, 씨.
오유.
야, 씨발, 너무 빠져.
야, 이거 세다, 그거. 잡아줘야 되나?
잠깐만, 잡았다.
내가 위험한데? 괜찮아. 됐어. 숨 너무 안 나간다.
야, 너 일로 나오게?
응.
가, 가, 가.
야, 스탠드, 스탠드 조심. 응. 얘 차 조심.
<laughs> 됐어, 됐어, 나.
종현아, 일로 와. 타.
타. 오케이, 출발 준비 완료. 동만이도 완료했나? 에어백 턱근 다들 한 번씩 체크.
응.
준비 완료?
완료. 어.
동만아, 뒤에 차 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
오토바이 와, 오토바이.
오토바이 지나가고.
어.
내가 먼저 간다.
어, 출발.
오케이. 동만이 출발. 그 다음에 현우, 그 다음에 선동이, 그 다음에 위치 바꾸고.
오케이.
내가 세 번째요?
아니, 아니. 출발, 출발. 너 출발 안 하면 선동이가 출발 못해서 출발한 다음에 위치를 바꿔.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이거 고프로 안 킨 것 같다?
어, 괜찮아. 밥 먹고 어차피 10분 거리라서.
아, 오케이.
어, 배고파.
어, 무서워. 어, 존나.
오, 씨발, 오, 오.
왜 이래?
아이, 뭐하는 새끼야, 이거.
이거 뭐야?
깜짝이야,
좌회전 들어가는 거래.
아, 그래?
씨발, 박을라 그러는 거야.
어.
아,
씨발 새끼.
아, 족같은 새끼, 씨발.
씨발, 그냥 박을라 그러네.
보고.
야, 여기 좌회전 맞아?
어, 맞아.
아니, 야, 차선대로 쓴 건데?
아닌데?
좌회전, 좌회전 있잖아, 차선.
아닌데? 아니, 그치, 멀리 돌아야지.
아, 저 개족같은 새끼, 씨발.
저거 신고 안 되나, 저거?
<laughs> 존나 놀랬네.
나 내려서 버틸 걸 그랬나, 씨발? 아, 경찰 부르라고? 아, 족같은 새끼.